바울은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하다 쫓겨나서 인근 도시인 루스드라로 향한다. 루스드라는 바울의 후계자로 지목된 디모데의 고향이다. 루스드라는 터키 소아시아 내륙 남부 중앙에 위치해 있고 이고니온에서 약 32km 지점에 있다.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고쳐주면서 전했던 메시지는 헛된 우상 숭배를 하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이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루스드라 인근에 있는 암굴 교회를 답사했다. 박해를 피해서 초대 성도들은 이처럼 암굴을 파고 이곳에서 예배하고 주님을 섬겼던 것이다. 언제나 역사적으로 우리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환영받는 일이 아니었던 것이다. 암굴 교회의 내부 모습이다. 디모데는 경건한 외조모와 그리고 어머니로부터 신앙을 전수받아서 어렸을 때부터 아주 훌륭하게 잘 자란 경건한 사람이었다. 전승에 의하면 디모데는 당시 유명한 대학이 있었던 사도 바울의 고향이었던 다소에 유학을 했던 청년으로 전해진다. 터키 지방에 있는 이런 바위들은 잘 파지는 이런 바위들이다. 그러나 일단 공기와 접촉하고 나면 단단하게 굳어져 버리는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디모데는 이와 같은 곳에서 주님을 어렸을 때부터 배우게 되었고 바울을 만나서 확실하게 회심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해서 바울은 다시 이고니온과 비시디아 안디옥을 거쳐서 이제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간다.